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구글 바드에서 확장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글에서 여러분이 바드를 검색해서 구글 바드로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프롬프트를 입력하시고 또 그 챗지피티처럼 챗봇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글 바드는 이렇게 음성도 일단 음성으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확장 프로그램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확장 프로그램에 들어가시면 여러분이 여기 있는 다섯 가지 확장 프로그램을 선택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구글 지도, 구글 항공, 호텔, 유튜브는 어 그냥 활성화만 하시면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요. 여기 Workspace 같은 경우는 여러분의 개인 구글 지메일, 드라이브, Docs와 연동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여기 비활성화되어 있으면 활성화를 딱 하시면요, 연결을 할 건지 물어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이 어 선택을 신중하게 일단 하셔서 활용을 하셔야 되고요. 일단은 연결을 해놓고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활성화를 하고 채팅창으로 가서 먼저 구글 어, 지도를 활용하는 걸 한번 해볼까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예를 들면 음, 국립 세종도서관에서 세종시립도서관까지 도보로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구글 지도를 활용해서 이 질문에 답변을 해줘야 되는데, 자, 죄송합니다. 도보로 가는 경로를 찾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제가 해보니까 지금 국내에서는 이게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확장 프로그램에서 여기 프롬프트 사례 보면 경로 안내 프롬프트 사례가 이렇게 있거든요. 그래서 영국 런던에서, 예, 런던입니다. 그래서 해외에 있는 구글 지도는 어, 이렇게 검색을 하면 어, 답변이 나와요. 그래서 지금 국내는 아직 어, 서비스를 안 하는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불가능할 수도 있고, 어쨌든 지금 국내에서는 정보를 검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 해외 정보는 검색이 가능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나오고요. 그래서 이런 걸 일단 여러분 활용하실 수 있는데 해외에 가서 일단 활용을 한번 <laughs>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뭐 이걸 제가 그냥 일본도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도쿄에 있는 요요기 공원에서 하라주쿠, 하라주쿠까지 지하철로, 전철로 얼마나 걸리는지 알려줘. 이렇게 보겠습니다. 일본의 이 그 거리는 이게 검색이 되는지 한번 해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본도 되죠. 요요기 공원에서 하라주쿠까지 전철로 십삼 분이 소요된다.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일본도 일단 서비스가 되고요. 지금 한국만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음, 일단 뭐 이거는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글에서 이제 구글 항공, 구글 호텔 이런 거 있죠. 그러면 제가 어, 구글 항공을 이용해서 한번 항공편, 예, 어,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에 예, 청주에서 제주로 가는 항공편 그 다음에 호텔 일 박 가능한 호텔 찾아줘. 자, 이걸 두 개 동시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항공편과 일단 호텔이죠. 그러면 구글 항공과 구글 호텔 검색에서 나올 거라고 생각되는데, 어, 지금 동시에 지금 되고 있네요. 구글 항공, 구글 호텔 지금 동시에 보이죠. 그래서 항공은 일단 이렇게 지금 뜨고요. 청주에서 제주로 가는 항공편. 그 다음에 일 박 가능한 호텔도 이렇게 뜨죠. 예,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찾아줍니다. 그래서 요것도 지금 일단 어, 해봤는데 요거는 가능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유튜브 아까 전에 검색이 있었죠. 그러면 유튜브에서 손흥민 스페셜 찾아줘. 자, 이런 식으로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유튜브 검색을 이용해서 손흥민 스페셜 영상이 찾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일단 가능하고요. 예, 가능하죠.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구글 어, 드라이브, 그 다음에 Docs, 이메일인데, 제가 구글 드라이브에서 제가 챗지피티 프롬프트, 프롬프트 사례 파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파일을 찾아줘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실제로 제 구글 드라이브에 지금 보면 챗지피티 프롬프트 사례 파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찾아주는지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 지금 연동은 됐기 때문에 찾아줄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어, 근데 아직 실험 버전이라서, 자, 어, 여기 지금 이름의 파일을 찾았습니다. 다음은 파일을 찾을 수 있는 몇 가지 예입니다. 어, 이게 뭔가요? 예. 자, 이거는 뭐 제가 원했던 게 아니죠. 예, 저는 파일을 찾아달라고 했는데 지금 엉뚱한 소리를 하고 있네요. 자, 여기 찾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찾는 방법. 예. 뭐 찾는 방법은 알려줄 필요가 없죠. 자, 그러면 이제 일단 요건 안 되는데, 제가 이메일은 그러면, 어, 최신 예, 구글 지메일, 구글 어, 지메일에서 최근에 받은 메일 보여줘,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오늘 제가 들어온 메일을 여기서 보여주는지 확인하면 되겠죠. 자, 구글, 이것도 구글 워크스페이스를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이메일 확인 중이라고 지금 뜨네요. 자, 최근에 받은 이메일을 보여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제 구글 지메일에서 최근에 지금 받은 지메일은 그 구글 알리미를 이용해서 이제 제가 뉴스를 받아보는 걸 최근에 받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이월 사일 이렇게 지금, 어, 아래쪽에 지금 자, 뉴스레터 구글에서 보낸 거죠. 구글 알리미. 예. 자, 자, 다른 이메일도 보여줘. 자, 이거 지금 이메일 하나만 지금 보여준 것 같은데, 제가 구글 이메일을 다른 이메일도, 그러니까 최신 최근에 받은 이메일 다른 이메일도 보여달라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연동은 되는 것 같은데요. 음, 뭐 썩 그렇게 빠르게 지금 다 찾아오지 못하는 것 같고 시간도 좀 걸리고요. 그리고 뭐 방금 구글 드라이브에서는 찾지도 못하고, 자, 이번에는 자, 다 이상한 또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네요. 뭐 이거는 뭔가요? 제가 그 메일을 보여달라고 했더니 뭐 쓸데없는 지금 예, 이상한 양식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일단 지금 제대로 답변을 못하네요. 근데 제가 앞에서 했을 때는 또 이메일을 또 보여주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프롬프트가 잘못된 건지 뭐가 잘못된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조금 아직은 예, 완벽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확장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일단 그 사용을 해봤는데, 뭐 물론 이제 아직 실험 버전이라서 당연히 뭐 완벽하진 않겠죠. 근데 이제 쓸모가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아직은 좀 부족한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만 더 알려드리면 여기 프롬프트 입력하실 때 골뱅이 표시를 하시면요. 요거는 이제 챗지피티에 있는 멘션 기능이랑 동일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어, 확장 프로그램을 내가 선택을 해서 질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메일 딱 선택을 하고 뭐 최근에 받은 메일 보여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러면 이제 지메일한테 예, 답변을 이제 요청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내가 프롬프트에 지메일이라고 이제 언급을 안 해도 이제 지메일을 활용해서 이제 답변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멘션 기능을 이용하면 확장 프로그램을 여기서 바로 예, 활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그것도 좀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까 앞에서는 제가 최근에 받은 이메일 보여달라고 하니까 어, 리스트는 안 나오고 이상한 내용만 나왔는데, 자, 이번에는 어, 이렇게 이제 나오네요. 자, 이번에는 이렇게 최신 제가 받은 이메일이 쫙 나오고 있습니다. 예. 자, 일단 이렇게 지금 답변을 일단 연동을 해서 가져온다라는 거, 예, 가능은 하네요. 근데 이제 그때그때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그 그때그때 이게 지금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요. 자, 어쨌든 여러분도 네, 구글 바드에 오셔가지고 확장 프로그램 활용해서 한번 또 프롬프트를 입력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